코로나 상황으로 모두가 지쳐있는 와중에도 지역의 많은 미술 작가들이 모여 전시회를 개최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한국미술협회 천안지부 회원들의 46번째 정기전과 지역에서 활동하다 지난해 안타깝게 세상과 작별한 고 박선옥 작가의 일주기 추모전 모습을 이현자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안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들이 한국미술협회 천안지부 제46회 정기전을 통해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천안지부 소속 145명의 작가들이 참여해 회화와 조소, 공예, 디자인, 서예, 문인화 등 다양한 작품 150여 점을 출품했습니다. 천안미협은 이번 전시를 통해 지역 예술인과 시민들이 함께 소통하면서 천안의 문화예술 확산의 계기가 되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해마다 가을이면 이렇게 전시회를 합니다. 정기전을 하는데 올해는 코로나로 너무 힘들어서 작년엔 전시회를 못했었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이렇게 직접 전시장에 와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는데 145명의 작가님들이 한 분이 하나씩의 작품을 내셨습니다. 7개 장르. 모든 천안 시민들이 이런 기회를 와서 누리고 또 이렇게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천안 지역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하며 미술작품 활동을 전개하던 고 박선옥 작가의 일주기 추모전이 열려 고인을 추억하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줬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가 투병 생활 중 적은 작은 에세이집을 무료로 나눠주는 등 작가의 뜻이 많은 곳에 전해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가족들의 뜻이 전해져 주위를 훈훈하게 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하나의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한 걸음이 누군가의 용기가 되도록 재능을 키우고 한계를 극복하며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나눔 인재가 되기를, 지식과 지혜의 동력으로 문화와 지성을 나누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을 품고 세계로 경계를 넘습니다. 우리 곁에 가까이에 있는 나사렛에서 아름다운 변화의 바람을 만들어갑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사렛 대학교.